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같이 가죠. 네. 아, 전 못 가요. 아, 같이 못 가는데, 아, 제가 그래도 뭐, 어, 아, 사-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영상이 거기까지 인기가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냥 일준이 축하하려고 찍었던 영상인데, 예. 아, 어, 뭐 역시 나는 그냥 처음에 삼성 할 때처럼 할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예. 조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그냥, 어, 전 옆집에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삼중 집에 있는데 그 영상도 삼중을 중심으로 찍기는 할 건데요. 예, 주꿈이 옆집에서, 예, 그, 우리는 세 글자거든요. 예, 여기서 지켜볼게요. 예, 지켜볼게요. 음. 그리고 뭐 사실 어차피 알다시피 대조회랑 뭐 이런 애까지 해서 이제 그 한화오션인가 뭐 걔도 이제 이번에 꼈다고 하대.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한 식구이긴 한데, 음. 어쨌든 뭐 내가 좀 이렇게 볼게요. 어, 어차피 내 걸 보는 것 자체가 내 것도 <laughs> 해당되니까. 예, 아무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삼성중공업 축하드립니다. 또 올랐어요. 예, 또 올랐고, 어, 글쎄요. 어디까지 갈까? 글쎄요. 어, 좀 주꾸미가 레포트들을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다기보다 이렇게 딱 봐봤어요. 이게 좀 재밌는 게 있더라고. 예, 올해 일월부터 삼성중공업 관련해서 나온 레포트들인데요. 지금 보면은 일단 뭐 교보증권에서 안유동씨, 얘 좀 재밌어요. <laughs> 얘 좀 잘 기억해도. 아, 얘 맞나? 아니, 케이비증권 걔가 웃겼던 것 같은데. 어쨌든 칠천 원, 예, 목표 주가 칠천 원 해서 뭐 솔직히 우습죠, 여러분. 요거 전회종가에서 이거는요, 와, 한 일 점 엑스 퍼센트만 오르면은 나오는 거거든. 잠깐만. 근데 이게 웃기지? 사실 저때 시점으로 했을 때 일월 달이면 언제야? 요때잖아. 아, 잠깐만. 일월, 일월, 요때, 요때. 일월 일일. 잠깐만. 뭐지? 전해종가가 일월 일일이 아닌가 본데 일월 이일 날 올라왔다는데? 전에, 아, 잠깐만. 전해종가가 지금인가? 아, 지금이구나. 지성, 지성. 아무튼 저때 이제 저때가 아니고 <laughs> 언제야? 일월 일일이니까 대충 한 오천 원 후반일 때 이제 이 사람이 칠천 원을 바라봤었는데, 뭐 아쉽게도 예, 육천 원 그 유명한 그 벽에서 이때도 치고 따-, 떨어졌었고. 근데 아무튼 보면은 칠천 원, 칠천오백 원, 뭐 오천칠백 원. 이건 좀 웃긴 거 같고, 그러니까 얘, 얘였던 것 같아. 얘가 좀 웃겨요. 얘가 지금 봐봐요. 일월 삼십일일 날에 뭐 영어로 막 씁니다. 예, 외국인들 이제 끌어들이려고 하는지. 어닝 쇼크가 일어나서 이제 뭐 이렇게 뭐야 영업 손실이 이만큼이나 터졌다. 십억이니까 팔천오백사십억 정도가 터졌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래서 뭐 이제 오더를 받은 거는 이제 이만큼을 받기는 했다. 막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자, 케이비증권 정동익 잘 봐요. 여태까지도 오천칠백 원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날. 일월 삼십일일이면요, 아까 여기서 일월 삼십일일. 오우, 이거 나왔는데? 그래서 오천칠백 원 넘었네. 아, 잠깐만.
삼십 일. 아, 이날 나왔으면 이날 지-, 목표가 넘었네. <laughs> 근데 얘가 이제 좀 뻘 좀 했나봐요. 이게 계속해서 오르니까. 봐봐요. 정동익이죠? 정동익을 쳐보면 이 사람이 사월 달에도 오천칠백 원을 계속 찍고 있는데요. 사월 달. 자, 사월. 요때도 이제, 어우, 그, 아, 삼월이고, 사월. 다시 올라오니까, 내가 봤을 때 얘 떨어지는 거는 그냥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올라오니까 또 그렇게 하다가, 또 이번에 막 날라가니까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하고 있냐. 안 나옵니다. 사월 말부터. 사월 말이 이게 언제야. 요때 이제 오천칠백 원 넘어가고 하니까 이제 이때부터 얘는 모르겠다. 이건 것 같아. 모르겠다. 그러면서 날아가 버렸죠. 음. 아무튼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그렇게 믿을 것도 안 돼. 근데 지금 보니까 컨센서스들, 옛날부터 있었던 컨센서스들을 좀 따라오다 보면은 약간 그 칠천 원 정도를 그 최고치로 보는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얘네 말 절대 맞지 않아요. 오, 최강식. 근데 내가 여기서 딱 한 명 그래도 믿을만한, 옛날부터 에이치엠엠과 그, 그쪽에서 둘 다 열심히 하던 사람, 이 사람, 염경아. 이 사람은 난 좀 그래도 열심히 찾아왔다라고 생각 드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진짜 옛날부터 뭐 방송에도 많이 나왔어요, 엄경아. 근데 이 엄경아가 만 원 보고 있습니다. 예. 오월 삼십일 날에도 만 원을 보고 있었네요. 오월 삼십일 날 주가가 육천 원 초반까지 왔을 때, 예, 그때 이제 만 원 보고 있었고, 뭐 이 사람 말이 제일 신빙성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물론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거 만 원 받다고 해서 이거 만 원 뭐 들어갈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뭐랄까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물론 조정을 안 주고 날아갈 수도 있어서 불안할 수 있는 거 알겠는데, 근데 뭐 이때도 봐봐요. 이때도 봐보면 이게 대상승장이잖아. 이때가 진짜로 조선주들 대상승장 미친 상승이 이제 나왔던 요 한 일, 이 년 정도 해갖고 이제 삼 년? 아, 본격적으로 오른 게 한 게 이때부터라 할까? 한 만 원부터 사만 원까지 한 네 배고, 여기서부터라고 하면 한 거의 요때 비슷하네. 지금 가격은 열 배 정도가 뛰었던 이거를 생각해보면, 네, 어때요? 여기서도 어떤 게 있었어? 네, 한 달입니다만 한 달 동안 떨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네, 떨어질 때도 있었어요. 한 달 결론을 쳤을 때 시가는 여기고 종가가 여기니까 한 달 동안 얼마나 떨어진 거야? 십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주꾸마? 솔직히 그러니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자리이다는 거죠. 네, 괜히 지금 들어갔다가 이제 이거 영원히 오를 거야 했다가 하필 다음 달에 만에 하나 다음 달에 하필이면 여러분들이 이때 걸리면은 머리 아프죠. 물론 그러고 나서 한 두세 달만 넘기면은 다시 넘어가긴 했겠지만 머리 아프잖아. 그리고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어떻게 돼? 아, 이때 싸게 살 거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조금은 안 가진 사람들 아니면 뭐 소량만 하든지 그렇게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런 면에서는 현미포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얘는 이제 물론 신고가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오십이 주 신고가는 찍었지만, 음.
천천히 따라가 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지금 이제 또 올라가니까 이제 유월 팔일 되니까 이제 뭐 팔천 원 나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야. 연승이 얘, 얘가 과연 연승을 했을까요? 연승 안 했어요. 얘 칠천 원 보고 있다가 칠천칠백 원 보고 있다가 요 칠천 원 볼 때가 언제야? 일월 삼십일일이네. 예. 어, 그래서 계속해서 얘는 약간 목표 주가에 올라, 올려치고 있기는 하네요. 어. 딱 그렇다. 자, 삼성중공업 하면은, 조선주 하면은 솔직히 우리가 가장 불안했던 거는 뭐였습니까? 조선주 할 때 가장 불안했던 건 솔직히 인력난이었어요. 맞죠? 인력난. 그래서 주꾸미가 이거는 조금 알아봤습니다. 간만에. 왜냐면은 그냥 가장 큰 변수예요. 이게 내가 봤을 땐. 어, 지금 쉽게 말해서 뭐예요? 예, 여기가 완전히 쓰리디라고 하나? 세 개의 안 좋은 거 다 갖고 있는 D가 아닌가? 어쨌든 그, 그거잖아. 아, 삼, 쓰리, <laughs> 아닌가? D가 아닌가? 어쨌든, 예, 삼, 그 안 좋은 업종 세 개 다 갖고 있는 그게 조선업이라고 나와 있었고, 그래서 사람들, 특히 그 신규 뭐 한국인들이 기피하죠. 조선주 들어가는 거를. 예. 왜냐면은 다른 회사에 비해서 돈도 그렇게 많이 주진 않는데 위험하잖아. 위험하기까지 하니까. 그래서 보니까 옛날에 우리가 공부해 봤을 때 뭘 한다고 했었어요, 정부에서. 그쵸? 비자 조건을 완화하겠다고 했었습니다. 비자 조건을 완화하겠다고 했었고, 실제로 지금 뉴스 기사를 보게 되오니, 예, 여기 지금 했대요. 어, 비자 여건을 이미 많, 많이 대폭 완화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야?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다곤 해요. 어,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다곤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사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죠. 나 조선업 할 거라서 대한민국 들어갈래요 하고 비자를 발급받습니다. 그러나서 이제 들어왔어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일을 안 해. 딴 데로 가버려. 예. 그러면서 딴, 딴 데서 일해버려. 예. 뭐 성인 오락실? 막 이런 데서 일해버린다고 할까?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뭐 사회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비자 요건을 완화했고, 그러니까 정부의, 어, 의미는 정확하게 보입니다. 보이고, 음, 잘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러니까 뭐야? 결론은 겁나게 많이 받았잖아. 겁나게 많이 받았어, 이제. 어, 수주는 정말 뭐 몇 년치가 있었죠. 충분히. 몇 년치가 가득가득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야, 일감은 충분히 있어. 근데 이거를 소화하기 위한 인력이 지금 부족해서 우리는 이거를 외국에서, 예, 외국인 인력으로 이거를 충당하려고 해. 난 여기까지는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주게 되는 임금이 그 나라에서 일하시는 것 비해서 훨씬 더 많다면 그 사람들한테는 thank you잖아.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도 어쨌든 뭐 조선업들이 그 고정비용을 그렇게 늘리지 않으면서도, 어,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약간 여기서 약간 걱정되는 게 이거죠. Q. 어, 이 Q가 뭡니까? 퀄리티죠, 퀄리티. 예. 약간 좀 무, 무섭긴 해. 퀄리티. 근데, 아, 어, 어머야, 이거 이렇게 안 쓰는데? 어쨌든 퀄리티가 좀 무서운데 왜 퀄리티가 무섭냐? 생각해봐요. 이 숙련된 사람들은 없고 다 뉴비들이고, 여기 뉴스 기사를 보면은 이런다고 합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이렇게 있어요. 외, 외국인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네 줄 세워놓고, 어, 예, 한국인 인력 그 했던 사람들이, 예, 사이사이 껴가지고 가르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돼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 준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가르쳐 주니까 뭐 잘할 수도 있겠죠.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승룡공이 없어 일단 첫 번째로. 그래서 좀 무서운 게 퀄리티가 안 좋을 수도 있다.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게 그렇게 우리가 걱정해야 될까 싶기도 한 게, 왜냐면은 롱 테일 법칙이라고 기억나실 겁니다. 롱 테일 법칙. 결국에는 뭐예요 이게? 그렇죠. 조선업을 할 때 이게 처음 수주를 맡길 때 뭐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를 지불하고요. 그러나서 어떤 한 단계가 끝났을 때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지급을 하고요. 마지막에 이제 끝날 때 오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이런 게, 그러니까 인도할 때 오십 퍼센트 지급하는 게 이게 롱 테일 법칙이었는데, 이게 조선업들이 힘이 없을 때는 여기가 훨씬 더 커졌었단 말이에요. 내 기억으로 여기가 조금 더 비중이 줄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인도할 때 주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럼 그 전에 뭐 여기서 이십 퍼센트 더 줘서 이렇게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어차피 넘어갔잖아. 그러나서 문제가 발생하면은 뭐 좀 뭐랄까 뭐 안 좋은 건데, 예, 도덕적으로 안 좋은 건데, 뭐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매출은 일단 찍힐 거 아니야. 그 당해, 아니 그 당 분기든 당해든 매출은 찍힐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이제 새롭게 나가는 것들이니까 뭐 처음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이거를 봐봐요. 빡 했을 때 이거 다 먹을 수 없어. 어차피 여러분 지금 특히 에이주니 같은 애들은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잡은 애들이야. 어, 삼중은. 그러면 이게 빡 하다가 그냥 여기서만 나가도, 예를 들어서요. 여기서만 나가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세 배 먹었어. 많이 먹은 거잖아. 잘했잖아, 에이준아. 예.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문제가 될까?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빨리빨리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게 일감을 채울 수 있다라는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해 보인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죄송하지만, 예, 아, 다들 알다쯤에, 예, 제게 더 많이 올랐어요. 예, 물론 근데 제 거는 아직 멀었습니다. 주꿈이 평단은 구만 오천 원 정도가 돼 있고요. 예, 이거 물려있기 때문에 뭐 넘어가도 팔 생각은 사실 없습니다. 예, 이번에는 진짜 한번 멱살 잡고 끌고 가 보려고 합니다. 내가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거는 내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적립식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서 뭐 여기서 한번 먹고 여기서 한번 먹고 해갖고 내가 평단을 구만 오천 원까지 낮춘 거였는데 더 할 걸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안 망할 종목들은 오히려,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조선주에 대해서는 이미 좋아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예, 뭐랄까 강하게 투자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특히 얘는 너무 깔끔한 자리였기 때문에 하, 얘만큼 좋은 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어쨌든 그래서 미국장이 어쨌든 좀 안 좋게 끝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은 주꾸미는 지금 생각에서는 조선주라는 이 섹터는 지금 시장보다 강한 섹터인 것 같아서 시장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좀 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또 올랐고 매도가 나왔는데 어디 쪽에서 매도가 나왔습니까? 제이피에서 나왔습니다. 어, 여기는 제이피보다 모간 쪽에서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었다고 저는 기억을 하기 때문에, 예. 아, 모간 쪽에서도 나오기는 했네요. 예. 근데 어쨌든 얘는 지금 이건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거는 뭐 이틀 이렇게 판다고 해서 이게 뭐 전혀 문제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긍정적인 것 같다. 아니면 주꾸미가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서부터 나가는 거라면 죄송합니다. 예. 아, 그렇다. 현대미포도 잠깐만 볼게요. 나도 정리를 해야 되니까. 아휴, 보지 말 걸 그랬네요. 수급 봅시다. 예, 수급은 뭐 현대미포 같은 경우는 뭐 기관들이 사들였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들, 예, 어쨌든 수급은 분명하게 얘가 훨씬 더 깔끔합니다. 보다시피 연소성이 너무나도 잘 보여요. 그렇죠? 현대미포랑은 비교가 됩니다. 연소성이 너무나도 잘 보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지금 삼성중공업이 더 포텐셜은 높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팔백억이 터지고 있고요. 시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왜? 얘 백억 터지던 애네요. 관심 없을 때. 팔백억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거고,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많이 늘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중공업 화이팅! 멋있습니다. 얘가 대장이야. 현대미포가. 아니, 삼성중공업이. 대차거래 추, 아니, 공매도부터 봐야죠. 공매도를 보게 되었을 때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미포는 두 자릿수고요. 삼성중공업은 너무 깔끔하죠. 이거는 여러분 아름답습니다. 부럽습니다. 공매도의 위험이 벗어나 있는 거예요. 정말로. 공매도 때문에 눌림을 절, 덜 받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너라고 말씀드리겠고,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많아 보이긴 합니다만 금액으로 쳤을 때 뭐야 이거 백, 천억, 십억, 백억, 천억, 이천억밖에 안 됩니다. 에이치엠알 종목은 몇 조가 나오고 있고요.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조 단위가 들어가 있을지 모르겠네. 아, 얘도 근데 몇 천억이다. 어. 그래도 뭐 대차거래는 지금 조선업들이 뭐 그렇게 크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겠고, 신용 보자. 신용이 궁금하네. 삼종은 신용 원래 없거든요. 오우. 아, 그쵸. 잔고율이 없죠. 예. 신용 없어요. 현대미포도 마찬가지고 일단 조선주들에서 신용이 많이 안 들어와 있다는 건 긍정적인 겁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에, 삼성중공업 아, 잘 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잘 갔으면 좋겠고요. 이제 칠천 원이라는 자리를 뚫으면 그 다음 자리는 어디가 있을까요? 뭐 안 보입니다만 일봉으로는 주봉으로 보게 되었을 때 이런 거 다 넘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없다고. 이런 고질적인 저항들이 지금 다 넘어선 자리고, 여기도 지금 넘어선 자리고, 요, 여기가 그나마 제일 가깝다. 어. 여기도 넘는다. 그 다음 저항은 여기에 하나 나오겠네요. 한 칠천사백 원 수준. 여기까지 뚫는다? 그럼 그 다음 저항은 어디에 보이겠습니까? 요 정도 자리가 딱 보이죠. 팔천 원 수준. 아, 이걸 넘었다. 이것도 이제 좀 안 보이는데 팔천 원 넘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화이팅 하세요. 예. 그 엄경화가 만 원 넘는다고 했으니까 뭐. 근데 좀 그게 아깝다. 옛날에는 그 호가 단위가 더 훨씬 더 컸죠. 그러니까 만 원 넘으면서 오천 원, 오십 원씩 올랐지만 지금은 이제 이만 원 넘으면서도 오십 원씩 오르니까 조금 그건 아쉽다. 예. 뭐 만 원만 넘으면은 막 오천 원 갖고 있던 사람들은 진짜로 이게 막 한 틱당 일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니까 엄청나게 뭐랄까 훨씬 더 그 짜릿했을 텐데 그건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조선주 중에서도 삼성중공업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